오른쪽 그림의 O는 직사각형의 세변과 접해 있고 D는 원의 접선이다. CD가 12고 그 다음 DE가 13이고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BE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그러면 10이고 13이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5대 12대 13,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BE를 X라고 하면 그러면 AD는 X 더하기 5가 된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이제 12가 될 거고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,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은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 더한 것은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. 외접하는 사각형은. 그래서 이 두 변 더하면 2x 더하기 5가 되고 이변 이변 더하면 25가 되고 그래서 x는 10이 되면 된다. 그래서 B의 길이는 10.